보시는 바와 같이 막 정신이 없습니다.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. 이렇게. 그래서 뭐 여기 지금 현재 모자 판매하는 구역에 왔는데 역시 네, 사람들이 아까 봤던 거하고는 많이 다르죠. 훨씬 더 활기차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일은 이제 받고 네, 주문하고 그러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. 됐고 이제 식사를 하러 가는 겁니다. 식사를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건 여기 통로를 보시면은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1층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식당들이 있어요. 식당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식당들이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. 식당들이 쭉 있죠. 그러면 이 식당들에서 드시면 됩니다. 뭐 멀리까지 갈 필요 없어요. 예. 그리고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12시부터 식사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분 먼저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. 또는 아예 그 1시간 정도 있다가 식당을 갑니다. 자, 모자 여기도 정리를 잘 해놨네요. 지금 여기는 4기 1층 모자 판매 구역입니다. 여기는. 그래서 아기들 모자부터 시작해서 뭐 야구 모자, 그다음에 햇빛 가리는 모자, 네, 네, 다양한 모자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있죠. 어이구, 애기들 모자 이쁘네요. 그 애기들 모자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인증을 받으셔야 됩니다. 다 애기들 모자 보이시죠? 애기들. 네. 아, 그리고 사람들이 꽤 많네요. 요거는 지금 전동 캐리어 타고 다니시는 분이네요. 네, 이게 지금 4기 1층, 네, 1층 지금 외곽으로 지금 1층이 나와서 가고 있어요. 쭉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은행 저기 뭐죠?
나중에 그 해외에서 사용 가능한, 물론 지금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해외에서 그 인출이 가능한 신용카드가 예전엔 따로 있었거든요. 요즘에는 뭐 아무 신용카드나 다 상관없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 굳이 환전 안 해오고 여기에서 필요한 금액만큼 현금으로 찾아서 쓸 수도 있고요. 또는 찌푸바오 연동해 오시면 찌푸바오를 통해서 결제도 가능한데, 근데 이제 그게 한도 금액들이 한 번에 결제하는 금액들이 있다 보니까 큰 금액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결제해 보니까 50만 원 넘어가면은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.